저는 여기를 알게 된 게 화장품 선전을 하고, 아, 나도 한번 내밀어 봤어요. 이게 좋아요? 하고 싹 내밀었더니 마사지도 해주고 좀 까마잡짝 했는데 뭐가 막 나오더라고. 이게 깔깔하니. 그래서 아예 그냥 내민질이 그냥 다 내밀었어요. 예? 그래갖고 내민질이 마사지도 해주고 뭐 하얀 거 발라갖고 막 비껴내기도 하대. 그냥 호감이 갔는데 이게 재밌더라고요. 촉촉하니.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거 얼마요? 그냥 돈 줘시오. 우리 집사람 사다 주려고 뭐 몇 개 몇 개 몇 개 이렇게 사시오. 사갖고 집에 갖다 주고, 나는 여기 와서 그래서 오늘 뭐가 얼마, 회원가가 얼마 뭔지도 모르는데 한번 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와서 느껴보니까 우리 저 회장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원칙 중심하고 우리 몇 가지 한 서너 가지 마음에 들었는데요. 다 가슴에 못 담아요. 할 말이 많아서. 우리 참 그 물때값, 상품값이라 가지고 이 물때값이 참 너무 싸더라고요. 예? 어디 가면은 저도 약간 들어서 다단계에 조금 들어봤는데 가입하려면은 비싸요. 뭐 내가 안고 사야 되고 식구들 줘야 되는데 물때값이 우선 전혀 안 들어가니까 좋고요. 몇 년 안에요? 로얄 마스터고 크라운 마스터고요. 내가 해낼 거요. 예? 진짜 해낼 거요. 자, 자부합니다. 제가 올 7월달 안에 내가 변호사, 의사는 내가 그 근처도 못 가봤는데요. 뭐 있잖아요. 아까 판매사? 그거 가볼 거요. 자, 감사합니다.
사실은 저는 1년 전에 모 다단계 회사에서 이 사업을 하고 있다가 남편이 강박감에, 사실 제가 집에 없는 동안에 사이에 남편이 그 화장품하고 우리 애터미 6종을 바깥 놓는 바람에 우리 애터미 6종을 제가 접했고 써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근데 그때 그 감촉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애터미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됐고, 중국을 가서 이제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요. 사실 우리 이 제품이 중국 그 서민들이 그 경제적 생활적 그 조건에 그 사람들이 소화해낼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계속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시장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가서 저는 희망을 가지고 왔어요. 보니까 그분들이 제 피부를 보고 한국 화장품이 이렇게 좋냐고 계속 하루에 진짜 몇 분씩 꼭꼭 물어보더라고요. 해서 내가 이 가지고 간 화장품을 그분들에게 막 데몬을 해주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아주 미약한 제 지식을 가지고 우리 애터미란 이런 제품이 회사가 이렇게 좋다고 전달했더니 조그마한 매장을 하고 싶다고 국제전화를 걸려왔어요. 감사합니다.
자그마한 가게라도 차이나 사무실을 하고 싶다고 그리 말씀을 드렸고, 또 이거를 계획을 잡고 내가 이 사업을 계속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 또 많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 중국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 중국 사람들을 사업자로 조금 더 구축해가지고 어쨌든 다시 한번 여기서 다짐하는데요. 남편이 못 이룬 꿈, 이 애터미에서 제가 이루기를 이룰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요양보호사 가서 자격증 좀 닦아 하고서 갔다가 옆에 짝꿍한테 비비크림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발라보라고 하길래 그냥 그다 와서 이제 계속 발랐어요. 그래서 발랐는데 주변에 그 이제 시골 아줌마들이니까 도대체 너는 뭐를 발라서 그렇게 피부가 자꾸 좋아지냐. 제가 왜냐면 이쪽에 이렇게 지도같이 이렇게 기미가 잔뜩 껴 있었어요. 뭐 해간 좋다는 건 어지간히 발라봤는데도 잘 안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혼자만 바르지 말고 나도 좀 알려달라 이랬었어요. 그래서 동네 아줌마들은 막 급하게 대여섯 명을 모여놓고서 지금 신 팀장이라는 분이 오신다는데 빨리 우리 집으로 와라. 그래놓고 이제 고구마 같은 거 다 쪄놓고서는 이제 다 불러냈어요. 이제 그랬더니 그분들도 오시고 우리 동네 사람들도 오시고 해서 쫙 뉘어놓고 마사지를 해주시더라고. 하고 나니까 다 좋다고 막 촉촉하다 그러면서 막 그 자리에서 다 샀어요. 이제 시골 아줌마들이. 그게 인연이 닿아서 저는 이제 그거 발라보고 이제 남들이 좋다 좋다 하니까 아 이게 진짜 좋구나. 내 얼굴이 이제 어느새 보니까 뽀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주변 그 이제 동기간이라든가 주변 친구들 또 그냥 이렇게 작아도 그냥 분회장 한 10년 차 됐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부녀 회장들 뭐 등등등 해간 안다고 하는 사람은 무조건 가서 막 쫓아가서 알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가서 알리니까 이거 되게 싸고 좋아, 되게 싸고 좋아. 저도 모르게 막 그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 남편을 이렇게 이렇게 좋은데 가보자고, 우리 저 무슨 세미나가 있다는데 가보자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갔었어요. 우리 남편이 가더니 성격이 되게 급하거든요. 근데 원데이도 가보고 여기도 한번 몇 개월 전에 한번 왔었고 하더니 바로 저기 센터 차리래요. <laughs> 밀어준대요. 예. 그래서 불같이 그 승질 급하더니 그런 것도 빨리빨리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애터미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신명식 화이팅!
제가 이 애터미를 만나게 된 동기는 저하고 저희 아내가 이제 일을 같이 하고 있지만 세컨 잡을 위해서 같이 알아보고 있는 중에 그 알아봤던 것들이 다 잘 안 됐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내가 오빠 애터미 한번 해볼까? 그랬어요. 그래서 약간 거부 반응이 있었는데 그래도 아내가 많이 알아보고 권했을 거라 생각하고 저는 애터미에 대한 피해 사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부터. 근데 애터미에 대한 피해 사례는 찾지 못하고 계속 거기에 대한 이제 권유하는 글과 장점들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업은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애터미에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저희가 우선 몸담고 있는 그 브리스베인에 좀 도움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센터를 거기에 등록을 시키는 게 첫 번째 저희 목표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애터미 지사가 다른 호주 지역이 아닌 브리스베인에 생기기를 저희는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지점이 생기면 그게 물건 조달이 수월하다고 해서 그런 비전을 가지고 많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외국 사람들도 가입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그 브리스베인은 더 많은 이제 애터미 등록자 아니면 사업자들이 생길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좋은 기회와 많은 거를 보고 느끼고 갑니다. 그래서 같이 여기서 제가 보고 느낀 거를 잘 설명하겠습니다.
어느 날 제가 한 10년 전에 같은 직장 생활했던 동생이 굉장히 좀 형편이 어렵다는 소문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어느 날 들어보니까 무슨 화장품 장사를 한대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 하나 사줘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더니 와보래요. 갔더니 뉴스를 틀어줘요. 뉴스를 틀어주는데 저 깜짝 놀랐잖아요. 기존 화장품보다 몇 배나? 100배나. 나 오늘 바가지 썼네. 기존 화장품보다 100배나 더 좋으면 최소한 10배는 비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유, 오늘 잘못 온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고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제 별명이 깨순이었잖아요. 굉장히 얼굴에 깨가 많았어요. 더더군다나 또 심한 악건성이었고요. 근데 제가 이게 제 딴에는 조금 과한 영양크림 하나에 20만 원짜리도 하는 그런 걸 썼었는데 제가 쓰던 화장품 한 개 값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다 보니까 제 친구들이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지는 거야? 이러면서 물어봐서 제가 화장품을 그대로 이 화장품을 이렇게 소개를 했고 그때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껏 저는 진짜 제가 사는 익산에서 몇 명 정도밖에 전하지를 않았어요. 근데 거기서부터 퍼지고 퍼져서 지금은 전국을 이렇게 날아다닙니다. 꿀벌은 공기역학적 측면에서 보면 나는 것조차 불가능하다고 하죠. 몸통은 요만하고 날개는 요만하잖아요. 근데 자기가 날 수 있다라는 것, 날 수 없다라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열심히 날아다니면서 꿀을 모은다고 해요. 제가 저희 산하로는 제가 늘 꿀벌 꿀벌 그러거든요. 꿀벌은 꽃에서 꿀을 땁니다. 그쵸? 근데 꽃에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주지 않아요. 꽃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게 꿀벌이거든요. 저는 그 마음으로 지금껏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laughs> 앞으로도 이 자리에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된다면 좋겠어요. 정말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보고 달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파트너들하고 우리 스폰서님들하고 힘을 합해서 계속 계속 꿀벌을 많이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